뉴하우징홈 단합대회 겸 친목 도모를 위해서 돈 좀 썼습니다. <laughs>
저희는 거의 어깨에 손 들어놓고 올라가죠. 자부심을 느껴요, 솔직히.
저희 회사에 오시면 이렇게 9가지를 다 보실 수 있어요. 이런 데 있을까요? 없습니다.
대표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뉴하우징홈 제1회 단합대회 겸 친목 도모를 위해서 돈 좀 썼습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 외주팀이나 외부에서 고생하고 현장 직원분들, 그분들 이제 오늘 저녁 식사하고 회식을 좀 도모하기 위해서 좀 오늘 자리를 마련한, 어디서 나가서 하는 것보다 삼겹살 저렇게 드럼통에다가 또 서로 이렇게 굽고 하는 거 좋잖아요. 좀 서먹서먹하거나 핸드폰으로만 업무를 보고 하다가 이렇게 또 모이면 또 서로 간에 추억이 생기고 또 좋지 않겠어요? 또 업무에도 또 도움이 되고 그런 의미에서, 좋은 의미에서 뭐 얼굴도 볼 겸 또 안위도 좀 챙길 겸 모이게 됐어요. 대표의 좀 계략이죠. 약간의 계략. <laughs> 제가 예전에 앞전에 얘기했듯이 대표는 좀 멀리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8월 달에 우리 직원들이 고생할 줄 알았거든요. 고생할 줄 알았기 때문에 제가 9월 달 정도에 이런 잔치를 좀 해서 보상을 좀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조금 조금씩 제가 했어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은 잘 모르잖아요, 이런 거. 드럼통이라는 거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조금 조금씩 준비를 좀 한 거죠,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제 택배가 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우리 모델하우스에 뭐 DP 할 때 쓰는 건지 알았죠, 저는. 저희가 박람회가 있었고 사무실 직원들이야 시원한 데 있는데 저희 팀장님들, 반장님들, 우리 저기 현장에서 일하시는 시공팀들은 더운 여름을 이제 지내시는 게 이제 대표님 입장에서는 좀 매년 이제 마음에 있으니까 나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고기 파티를 하면서 그런 자리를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우리가 10월 달에 또 이제 자체 박람회를 하는데, 자체 박람회도 또 제1회예요.
자체 박람회라는 거는 저희가 이제 이런 모델들이 다 가져나가기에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요. 운반비나 설치 비용 또 인력들이 어마어마한 노동력과 돈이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돈들을 우리 회사의 그 운영비를 건축주님들한테 꼭 필요하신 건축주님들한테 조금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를 높여서 드리면 어떨까. 또 할인 혜택도 조금 더 크게 하고 이번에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 오늘 뉴하우징홈 제1회 전직원 단합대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현수막이 가장 스타트예요. <laughs> 이거 저희 대표님이 한 달 전부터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신 거예요. 예, 저희한테 말 한마디도 안 하시고. <laughs> 저희 직원들의 그 맛있는 영양과 음식을 준비해 주시는 저희 사장님이세요.
<laughs>
상호가 일루와.
일로와. 주소 산성공원 2길 12.
예. 삼성공원 2기, 산성공원 2기.
이디야 커피숍 맞은편.
네, 우리 반장님들 현장에서 오전에 끝내시고 오늘 오셨어요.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 진짜. 팀장님 안녕하세요. 어디 현장에서 오셨어요? <laughs> 어디 현장에서 오셨어요? 예, 양평에서 오셨대요.
양평에 예, 예.
오전 일하시고. 아, 저희 팀장님 반장님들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아시죠?
네네네.
예, 양평 갔다 해남 갔다 막 현장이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아, 네.
예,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 예, 건강 유의하시고, 예, 예, 저희 팀장님이셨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저희 회사에 오시면 이렇게 9가지를 다 보실 수 있어요. 이런 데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평수가 한 5,000평 돼. 지금 우리 저희 회사 면적이 예, 어마무시하죠. 예.
와서 그러면 이렇게 계약이나 자체 상담하려면 누굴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뭘 누구겠어요? 이도훈 과장 저를 찾아주셔야죠. <laughs> 예, 꼭 저를 찾아주셔야 됩니다. 제가 없으면 저를 찾으시면 저희 다른 분들이 또 제가 또 촬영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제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또 저희 다른 분들, 저희 직원분들 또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니까 이도훈 과장을 찾아주십시오. 예, 충남 예산 충서로 1269 기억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이도훈 과장이었습니다.
내장팀이고요.
네.
공장 직영팀입니다.
이번에 그러면 그 박람회 때 저 어마무시한 걸 만드신 팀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 어마무시한 걸 저희가 해냈습니다. 저희 팀들이 거의 레벨로 따지면 하이 클래스들이라 일사천리로 다 잘해요.
아,
이게 누가 뭐를 해라가 아니고 각자 그 본연의 위치에서 너무도 각자 위치 일들을 잘 하니까 그러니까 팀워크가 좀 잘 맞는다고 해야죠.
음.
저희가 자부심하는 게 뭐냐면 박람회장 가면 저희 제품을 따라올 제품들이 없어요, 솔직히.
그럼 이번에.
저희는 거의 어깨에 뽕 들어서 올라가죠. 자부심을 느껴요, 솔직히.
저희 뉴하우징홈의 제일 큰 장점은 일단 대표님이 추진력이 굉장히 좋으세요. 계획하신 대로 이제 그림이 딱 나오면 바로 실행하시는 부분이 아주 큰 장점이자 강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구체적인 그림이랑 이런 것들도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그리시면서 상상하시는 게 현실로 이루어지는 속도가 제가 다른 회사 다녀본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절대 빨리 하려고 하지 마라. 천천히 하되 꼼꼼히 해라. 사고 나지 않게 잘해라. 이게 모태가 있어요. 그냥 막 어디 가면 뭐, 야, 10개 빼야 돼, 20개 빼야 돼, 빨리빨리 해봐. 이게 아니고 늦어도 좋으니 꼼꼼하게 해라. 그 모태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이 이렇게 뭐 각을 쳐서 뭘 붙이던가 뭘 하면 제품 자체가 꼼꼼한 거예요. 그거예요. 그 마인드를 갖고 해요.
미국 속담에 좋은 목조는 가구의 뒷면도 좋은 나무를 쓴다.
예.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3개월에 한 번씩 거의 신모델이 나오거든요. 다른 회사에선 볼 수 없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면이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님 계속 아이디어를 내주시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질리지 않게 계속 신모델이 나와서 계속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이제 소비자분들이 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가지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외주팀들이랑 뭐 이렇게 평소에는 자주 보지 못하는 팀들까지 저희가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함으로써 서로의 고충도 좀 이해를 하게 되고 좀 더 많은 얘기를 나눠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일에 투입될 때는 서로 좀 커뮤니케이션이 좀 원활하게 될 것 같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여기 1년? 1년?
오.
1년 여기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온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저 5년 여기 살아고 있어요.
뉴하우징 홈에 와서 1년 동안 일해보니까 회사가 어떤 것 같아요?
네. 여기 회사 너무 좋아요.
진짜로?
네. 이거 사람이 좋아요. 다 기술자 여기 100% 기술자 여기 있어요. 일 같이 너무 좋아요. 대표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대표님이 좀 우리 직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항상 저를 믿고 회사를 믿고 회사의 비전을 가지고 왔잖아요. 왔는데 항상 이 회사에 안주하려고 하지 말고 비전을 찾아가지고 더 발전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됐으면 좋겠어요. 또 사랑하는 연인이 또 지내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이 건설회사를 운영하는 우리 회사 직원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말해주고 싶어요.